이놈들이 나를 뭘로 보는 거야?
사막 국경부대. 태양이 작열하는 오후 3시. 갑자기 서쪽 하늘이 누렇게 변하더니 거대한 모래바람이 몰아쳤다. 시야가 완전히 사라지고 바람이 귀청을 찢을 듯 울부짖었다. 모래 알갱이들이 총알처럼 얼굴을 때렸다. 김나영 중령은 완전히 당황했다. 20년 군생활의 베테랑이지만 이런 규모의 모래 폭풍은 처음이었다. 손에 쥔 무전기가 덜덜 떨렸다. 입안까지 모래가 들어와 말하기도 힘들었다.
전 부대원 대피 준비.
그가 목청껏 소리쳤지만 목소리가 바람에 완전히 묻혔다. 병사들은 모래에 맞으며 지시를 기다렸다. 눈을 뜨기조차 힘든 상황이었다.
아니다, 잠깐. 어디로 대피하지? 막사가 안전한가?
명령이 또 바뀌었다. 김중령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병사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웅성거렸다.
일단 현재 위치에서 엎드려 대기.
또 다른 명령이 떨어졌다. 병사들은 혼란스러웠다. 모래가 얼굴을 때리고 숨쉬기도 힘든 상황에서 지휘관이 갈팡질팡하고 있었다.
중령님, 빨리 결정하셔야 합니다. 병사들이 위험합니다.
부관 이 대위가 다급하게 외쳤다. 하지만 김중령은 계속 망설였다. 어떤 결정이 옳은지 도무지 판단이 서지 않았다.
그러니까 일단 막사로 들어가야 하나? 아니면 야외에서 버텨야 하나?
그 순간 더욱 강한 돌풍이 불어왔다. 막사 지붕의 철판이 바람에 뜯겨나가며 병사 몇 명을 향해 날아왔다. 쇳소리가 귀를 찢었다.
으악! 피해!
하지만 이미 늦었다. 철판이 병사 두 명을 직격했다. 피가 흘러나왔다.
구급차! 빨리 구급차!
부상자가 발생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병사들을 보며 다른 병사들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다.
이런 무능한 놈이 중령이라고!
20년 했다는 사람이 저 모양이네.
우리 목숨을 뭘로 보는 거야?
저런 놈 밑에서 복무해야 하나?
속삭임이 여기저기서 들려왔다. 김중령의 얼굴이 화끈거렸다. 자존심이 바닥까지 떨어지는 기분이었다. 모래 폭풍이 지나간 후 부대는 완전한 아수라장이 되었다. 막사 지붕은 대부분 날아가고 급수시설은 모래로 완전히 막혀버렸다. 통신장비도 고장나고 차량들도 모래에 파묻혔다. 병사들은 복구 작업을 하면서도 중령을 원망하는 눈빛을 거두지 않았다. 삽으로 모래를 퍼내며 불만을 토로했다.
아, 정말 답답해 죽겠네.
이런 식으로 전쟁 나면 우리 다 죽는다.
저 양반이 뭘 안다고 중령이야?
우리가 뭔 죄라고 저런 지휘관 밑에서.
불만이 터져나왔다. 김중령은 그 소리를 들으며 구석진 곳으로 몸을 숨겼다. 부하들 앞에 설 면목이 없었다. 저녁 식사 시간에도 분위기는 차가웠다. 병사들은 김중령이 지나가면 고개를 돌렸다. 대놓고 무시하는 것이었다.
중령님이 지나가신다.
부관이 외쳤지만 병사들의 반응은 시큰둥했다. 평소 같으면 일제히 인사했을 텐데 그날 밤 막사에서 들려오는 병사들의 수군거림은 더욱 거셌다.
진짜 실망이야.
20년 했다는 사람이 저 모양이네.
우리를 뭘로 보는 거야? 그냥 숫자로만 보나?
지휘관 자격이 있나 싶어.
다른 부대 애들 부럽다.
우리만 이런 꼴이야.
김중령은 자신의 방에서 이 모든 소리를 들었다. 얇은 벽 너머로 들려오는 모든 말들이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다. 평생 존경받던 자신이 이렇게 무시받는 현실이 견디기 힘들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도 초라해 보였다.
나는 정말 무능한 지휘관인가?
벽을 주먹으로 치며 자책했다. 주먹에서 피가 났지만 마음의 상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20년을 해도 이런 상황 하나 제대로 못 처리하다니.
분노와 절망이 뒤섞인 밤이었다. 잠들 수 없는 괴로운 밤이 깊어갔다.
내가 나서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조회 시간, 박도현 소령이 당당하게 나타났다. 평소에도 야심이 대단한 남자였다. 행정보급을 담당하지만 늘 지휘관이 되고 싶어 했다. 키도 크고 목소리도 우렁찬 그는 카리스마가 넘쳤다. 박소령은 자신만만하게 걸어와 김중령 앞에 섰다. 눈에는 이상한 빛이 돌고 있었다. 마치 오래 기다린 기회를 잡은 사냥꾼 같았다.
중령님, 어제 상황을 보니 부대가 혼란스럽습니다.
박소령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속에는 야심이 가득했다.
부대원들이 동요하고 있고 사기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김중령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박소령의 말이 맞았기 때문이다.
제가 임시로 부대를 안정시키겠습니다. 중령님께서 회복하실 때까지요.
박소령의 제안에 일부 장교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실제로 어제 상황에서 김중령의 모습은 너무 실망스러웠다.
부대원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서야 합니다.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반드시 부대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박소령이 힘주어 말했다. 겉으로는 부대를 위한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눈 속 깊은 곳에는 다른 감정이 숨어 있었다.
드디어 때가 왔군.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어.
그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평소 김중령을 무시하던 그에게는 절호의 기회였다. 수년간 꿈꿔왔던 순간이었다.
김중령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어제의 실수가 너무 컸다. 반박할 명분도 없었고 부하들의 신뢰도 잃었다.
알겠습니다. 부탁합니다.
김중령이 고개를 숙이자 박소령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 승리의 미소였다. 오후에 열린 부대 집합에서 박소령은 완전히 달라 보였다. 당당하고 카리스마가 넘쳤다. 목소리도 우렁차고 확신에 찼다.
병사 여러분, 앞으로 이 부대는 내가 이끌겠습니다. 어제 같은 혼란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강하고 규율 있는 부대가 될 것입니다. 나를 믿고 따라오십시오.
박수가 터져나왔다. 병사들은 새로운 지휘관에 기대를 걸었다. 김중령보다는 훨씬 나아 보였다.
소령님이 지휘하시면 우리 부대가 달라질 것 같은데.
확실히 김중령님보다는 카리스마가 있어.
말씀도 확신에 차 있고.
병사들의 반응은 호의적이었다. 박소령은 이런 반응을 보며 더욱 자신감이 넘쳤다. 하지만 박소령의 진짜 속마음은 완전히 달랐다. 그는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 김중령을 밀어내고 자신이 진짜 권력을 잡는 것. 그것이 그의 진짜 목적이었다. 그날 밤 박소령은 자신의 방에서 혼자 웃었다. 벽에 걸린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중얼거렸다.
김나영, 너는 이제 끝이야. 20년이나 해서 뭐 했냐? 나야말로 진짜 지휘관이다. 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야.
외부로는 부대 안정을 위한 임시 조치라고 발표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완전히 권력을 차지할 생각이었다. 박소령은 밤늦게까지 치밀한 계획을 세웠다. 어떻게 하면 김중령을 완전히 몰락시키고 자신이 정식 지휘관이 될 수 있을까?
먼저 병사들의 마음을 완전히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해. 그 다음엔 김중령의 과거 실수들을 더 부각시키고 상부에 보고할 때도 내가 부대를 구했다는 식으로.
야심과 욕망이 그의 마음을 가득 채웠다. 권력에 대한 갈망이 모든 이성을 지배했다. 책상 위에는 부대 편성표와 예산 관련 서류들이 펼쳐져 있었다. 그는 이미 자신이 지휘관이 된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절대 놓치지 않겠어. 김나영, 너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져라.
창밖으로 별들이 반짝였지만 그의 마음은 어둠으로 가득했다. 박소령이 권력을 잡자마자 부대의 모든 것이 바뀌었다.
휴식은 사치다. 더 뛰어라.
새벽 4시부터 병사들을 깨워 혹독한 훈련을 시켰다. 사막의 태양이 내리쬐는 한낮에도 가혹한 순찰을 강요했다. 기온이 45도까지 오르는데도 멈추지 않았다.
군인이 그까짓 더위를 못 견디나? 정신력이 부족해.
박소령의 목소리는 냉정했다. 병사들은 숨이 턱에 차도록 뛰어야 했다.
더 빨리.
이 정도로 적과 싸울 수 있겠나?
채찍질하듯 소리쳤다. 병사들은 40도가 넘는 사막에서 쓰러져가며 훈련했다. 어떤 병사는 중간에 주저앉았다.
소령님, 잠시만 쉬었다가.
쉬다니? 전쟁터에서 적이 쉬어주나?
박소령이 차갑게 노려봤다.
일어나. 지금 당장.
병사는 비틀거리며 일어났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어쩔 수 없었다.
물 배급량을 절반으로 줄인다.
박소령의 명령에 병사들이 경악했다.
소령님, 사막에서 물을 줄이면 정말 위험합니다.
부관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위험? 군인이 그까진 목마름을 못 견디나? 정신력으로 견뎌야지. 그게 진짜 군인이다.
박소령은 병사를 째려봤다. 실제로는 물자를 빼돌려 외부에 팔아먹을 계획이었다.
불만 있으면 더 훈련하는 거다. 대답해. 네, 알겠습니다.
병사들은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다. 군대에서 상관 명령은 절대였다. 매일이 지옥이었다. 뜨거운 사막에서 물도 제대로 못 마시고 쓰러져가며 훈련했다. 어떤 병사는 탈진해서 병원으로 실려갔다.
저런 못난 놈들이 군인이라고?
박소령은 쓰러진 병사를 보며 코웃음 쳤다. 반면 장교 식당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다.
오늘은 특별히 삼겹살이다. 시원한 맥주도 충분히 준비했습니다. 에어컨 온도 더 낮춰.
박소령과 그 편의 선 장교들은 호의호식했다. 에어컨이 빵빵한 곳에서 고급 음식을 먹으며 웃고 떠들었다. 냉장고에는 각종 음료와 술이 가득했다. 병사들이 목말라 하는 물은 여기에 넘쳐났다.
병사들은 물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한 장교가 물었다.
그놈들이 너무 나약해서 그래. 조금 단련시켜야 돼.
박소령이 맥주를 벌컥벌컥 마시며 대답했다. 이병 최수호가 우연히 그 모습을 봤다.
이게 뭔 소리야? 정말 어이가 없네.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자신들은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마시는데 저들은 맥주를 마시고 있었다.
우리는 짐승 취급하고 자기들만 호의호식하네.
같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사나?
계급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병사들 사이에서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다. 하지만 아무도 대놓고 반항할 수는 없었다. 박소령은 이런 분위기를 즐겼다.
이놈들이 나를 우습게 봤나? 이제 누가 진짜 권력자인지 확실히 알겠지.
그는 더욱 가혹하게 굴었다. 조금이라도 불만을 표시하는 병사는 가혹행위의 대상이 되었다.
너 나한테 불만 있나?
아! 아닙니다!
그럼 팔굽혀펴기 200개. 지금 당장. 그리고 뛰기 30바퀴 추가.
권력의 맛에 취한 박소령은 갈수록 독재자가 되어갔다. 병사들을 인간이 아닌 도구로 취급했다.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생각은 내가 해줄 테니까. 군인은 명령에 절대 복종이다.
병사들의 원망은 하늘을 찔렀지만 아무도 저항할 수 없었다. 군대의 서열은 절대적이었다. 하지만 분노는 계속 쌓여갔다. 마그마처럼 끓어오르는 분노가, 언젠가는 터질 것만 같은 위험한 분노가.
언젠가는 이 못된 놈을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어.
병사들의 눈에 복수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다. 한 달이 지났다. 병사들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이병 최수호가 몰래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다. 썩은 군용밥, 텅 빈 식수통, 쓰러진 동료들의 모습을 휴대폰 카메라에 담았다.
이 못된 놈들을 증거를 남겨야 해.
수호의 손이 떨렸다. 발각되면 끝장이다. 하지만 이대로는 모두 죽는다는 생각뿐이었다. 매일 밤 몰래 부대를 돌아다녔다. 병사들이 먹는 음식과 장교들이 먹는 음식을 비교해서 찍었다. 차이가 너무 극명했다. 병사용 급식소에는 상한 김치와 쉰내 나는 국이 있었다. 반찬도 제대로 된 게 없었다. 반면 장교 식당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다. 밤에 몰래 장교 숙소 주변을 돌았다. 창문 틈으로 보이는 풍경을 찍었다. 산더미 같은 고급 음식들, 냉장고 가득한 맥주와 음료수들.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다.
저놈들은 저렇게 살고 우리는 이렇게 사는구나.
분노보다는 절망이 컸다.
같은 인간인데 이렇게 차별받아야 하나?
어떤 날은 장교들이 고기를 구워 먹는 모습도 찍었다. 웃으며 술을 마시는 모습이 너무 대조적이었다. 그 시각 병사들은 굶주린 배를 움켜쥐며 잠들고 있었다. 한편 박소령의 부정행위는 더욱 대담해졌다. 그는 외부 업체와 거래하며 부대 물자를 빼돌렸다.
이번 달에도 쌀 50포, 라면 100박스를 빼돌렸습니다.
좋아. 돈은 내 계좌로 입금해.
박소령이 민간업체 사장과 은밀하게 거래했다. 수호가 이 장면도 몰래 녹음했다. 그날 밤 동료 김일병이 탈수로 쓰러졌다.
물, 물 좀.
김일병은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입술이 바짝 말라 갈라져 있었다. 며칠째 제대로 물을 못 마신 결과였다.
구급차! 빨리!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위험한 상태였다. 의사는 심각한 탈수와 영양실조라고 진단했다.
이제 정말 참을 수 없다.
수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날 밤 그는 모든 증거 사진과 동료들의 증언을 모아 상부의 보고서를 작성했다. 컴퓨터 앞에 앉아 손가락이 떨리는 것을 억지로 참았다.
박도현 소령의 부정행위와 병사 학대에 대해 긴급히 신고합니다.
상세한 내용과 함께 사진 증거들을 첨부했다. 물자 횡령, 병사 학대, 차별 대우의 모든 증거들이었다. 녹음 파일도 함께 첨부했다. 박소령이 업체와 거래하는 대화가 선명하게 들렸다.
박도현 소령, 체포한다.
3일 후 아침 7시 감사관 최민재 대령이 나타났다. 완전 무장한 헌병 4명과 함께였다. 검은색 군용차 2대가 부대 안으로 들어왔다. 부대 전체가 술렁였다. 병사들은 뭔가 큰일이 벌어진다는 걸 직감했다. 박소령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지금까지의 당당함과 여유가 완전히 사라졌다. 손이 덜덜 떨렸다.
저는 무슨...
박소령이 변명하려 했지만 최 대령이 손을 들어 막았다.
닥치는 게 좋을 거야. 이 도둑놈아.
최 대령의 한마디에 박소령이 얼어붙었다. 지금까지 당당하던 그의 기세가 완전히 꺾였다.
물자 횡령, 병사 학대, 직권남용. 내 죄목이 산더미야.
최 대령이 두꺼운 증거 서류를 펼쳤다. 수호가 모은 모든 증거들과 추가 조사 결과가 있었다.
이 사진들을 어떻게 설명할 거야?
박소령의 호화로운 식사와 병사들의 비참한 모습이 대비된 사진들이었다. 차이가 너무 극명했다. 박소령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명백한 증거 앞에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었다.
그리고 이 녹음 파일은 뭐야?
박소령이 업체와 거래하는 대화가 선명하게 들렸다.
이번 달에도 쌀 50포, 라면 100박스를 빼돌렸습니다.
좋아. 돈은 내 계좌로 입금해.
박소령 자신의 목소리가 스피커에서 나왔다. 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다.
그리고 이 영수증들은 뭐야?
횡령의 결정적 증거였다. 박소령이 외부 업체와 거래한 모든 기록들이었다.
은행 거래 내역도 있다. 물자를 팔아받은 돈이 내 통장에 고스란히 들어있어.
최 대령이 은행 거래 내역을 내밀었다. 수백만 원의 돈이 꾸준히 들어온 기록이 있었다.
변명거리가 있으면 해봐라.
박소령은 입을 벌렸다 닫았다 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다. 모든 증거가 완벽했다.
사실 우리는 한 달 전부터 너를 감시했다.
최 대령이 추가로 밝혔다.
네가 얼마나 더러운 짓을 하는지 다 알고 있었어. 특히 병사들을 학대하면서 자기만 호의호식하는 모습은 정말 한심했다.
박소령의 다리가 후들거렸다. 이미 모든 게 끝난 상황이었다.
수갑을 채워라.
헌병이 다가오자 박소령이 발악했다.
이건 모함입니다. 저는 억울해요.
억울하다고? 그럼 내가 직접 한 말들은 뭐야?
저는 부대를 위해서.
부대를 위해서? 병사들을 굶기고 물도 안 주면서?
최 대령의 목소리가 차가워졌다.
내가 한 짓들을 보니까 정말 한심하다. 이런 놈이 군인이라니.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부대 전체에서 박수가 터져나왔다.
이게 바로 참교육이지.
드디어 저 나쁜 놈이 끝났네.
정의는 살아있다.
우리가 이겼다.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병사들의 얼굴에 환한 웃음이 퍼졌다. 어떤 병사는 눈물을 흘렸다.
드디어, 드디어 끝났다. 이제 자유다.
박소령은 끌려가면서 계속 소리쳤다.
나는 억울하다. 이건 음모다. 김나영이 나를 모함한 거야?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다. 그는 완전히 몰락한 것이다. 최 대령이 병사들 앞에 섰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여러분이 용기 내어 신고해준 덕분이다.
신고한 사람, 정말 용감하다.
누가 했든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진짜 영웅이야.
병사들이 다시 박수를 쳤다. 드디어 정의가 승리한 것이다. 최수호는 동료들 사이에 숨어서 눈물을 흘렸다. 드디어 해냈다는 안도감이었다.
정말 끝났구나. 이제 자유다.
다른 병사들도 울음을 터뜨렸다. 한 달간의 지옥 같은 생활이 끝난 것이다.
이제 물도 마음껏 마실 수 있겠다.
제대로 된 밥도 먹을 수 있고.
박소령 같은 못된 놈은 이제 없어.
희망이 되살아났다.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었다. 최 대령이 마지막으로 말했다.
여러분이 보여준 용기와 정의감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했다. 앞으로도 이런 정신을 잃지 말길 바란다.
우리가 이긴 거야. 정의가 이긴 거야.
사막에 드디어 정의의 승리가 선포되었다. 박소령이 끌려가고 나서야 놀라운 진실이 밝혀졌다. 최 대령이 김나영 중령을 불렀다. 그동안 구석에 숨어있던 김중령이 당당하게 나타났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나는 일부러 당한 척했다.
김중령의 말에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무능해 보였던 중령의 눈에 지혜로운 빛이 돌았다.
중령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부관이 어리둥절해했다.
박소령의 본색을 드러내려면 기회를 줘야 했다.
김중령이 천천히 설명했다. 그는 진작부터 박소령의 야심을 알고 있었다. 평소에도 자신을 무시하고 권력을 노리는 것을 느꼈다.
그래서 모래 폭풍 때 일부러 혼란스럽게 행동한 것이다. 박소령에게 기회를 주어 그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게 했다.
병사들이 감탄했다. 지금까지 무능하다고 생각했던 중령이 사실은 모든 것을 계획하고 있었던 것이다.
사실 우리도 사단과 미리 협의했다. 그래서 박소령을 감시하고 있었다. 박소령이 평소에 어떤 사람인지 상부에서도 의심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그의 진면목을 확인하기로 한 것이다.
최 대령이 추가 설명했다.
이곳 부대장이 직접 제안했다. 박소령의 부정행위를 잡아내자고.
병사들이 더욱 놀랐다. 모든 것이 계획된 일이었다는 것이다.
하지만 여러분이 고생한 건 정말 미안하다.
김중령이 깊숙이 고개를 숙였다. 최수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럼 중령님이 처음부터 계획하신 거였습니까?
때로는 당해주는 것도 용기다, 수호야.
김중령의 말에 병사들이 숙연해졌다. 진짜 리더십이 무엇인지 깨닫는 순간이었다.
진짜 지휘관은 자신의 체면보다 부하들을 지키는 사람이다. 내가 욕먹고 무시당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의 안전이 최우선이다.
김중령이 계속 설명했다.
나는 여러분을 믿었다. 언젠가 진실을 밝혀낼 것이라고. 그리고 수호 같은 용감한 병사가 나타날 것이라고 확신했다.
이게 진짜 리더십이구나.
병사들의 눈에 존경의 빛이 돌았다. 김중령은 자신의 명예를 버려가면서까지 악질을 제거한 것이다.
중령님, 정말 죄송합니다.
병사들이 일제히 고개를 숙였다.
우리가 중령님을 오해했습니다.
정말 훌륭한 지휘관이십니다.
김중령이 손을 저었다.
괜찮다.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하다. 내가 연기를 너무 잘했나 보군.
모든 사람들이 웃었다. 긴장감이 완전히 풀렸다. 모든 것이 계획된 일이었다. 진짜 지혜로운 지휘관의 완벽한 작전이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 작전은 병사들의 용기와 정의감이 있었기에 성공할 수 있었다.
일주일 후 사막에 진짜 평화가 찾아왔다. 박소령은 군법회의에서 중징계를 받았다. 전역 처분과 함께 횡령 혐의로 3년 실형을 선고받았다. 그가 빼돌린 물자들도 모두 회수되었다. 추가로 민사상 손해배상까지 물어야 했다.
자업자득이지.
병사들은 그 소식을 듣고 쾌재를 불렀다. 김중령은 병사들과 함께 새로 단장한 식당에서 식사하며 말했다.
권력은 군림하는 게 아니라 섬기는 것이다.
병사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까지 겪은 일들이 값진 교훈이 되었다.
진짜 지휘관은 부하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다. 여러분도 훌륭한 용기를 보여줬다. 그게 진짜 군인 정신이다.
식탁에는 푸짐한 음식이 차려져 있었다. 신선한 야채와 고기, 따뜻한 국물이 있었다.
이제 정말 공평하게 배급받는구나.
병사들이 감격했다. 최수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중령님, 처음부터 저희를 믿으셨습니까?
물론이다. 너희들이야말로 진짜 용기 있는 군인들이야. 신고할 용기, 그게 진짜 용기다.
김중령의 말에 모든 병사들이 가슴 뭉클했다.
수호야, 내가 없었다면 이 일은 불가능했을 거다.
정말 고마워.
다른 병사들도 수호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수호, 덕분이야.
정말 용감했어.
부대는 완전히 달라졌다. 공평한 물자 배급, 합리적인 훈련, 서로를 존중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졌다. 병사들과 장교들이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는 모습이 자연스러워졌다. 계급은 있지만 차별은 없었다. 훈련도 합리적으로 바뀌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바뀌었다.
이제야 정말 군대다운 군대가 됐네.
병사들이 만족해했다. 사막 위로 따뜻한 바람이 불어왔다. 노을이 붉게 물들며 새로운 하루를 예고했다. 최수호가 동료들에게 말했다.
결국 정의가 이기는 거네.
김중령이 그의 어깨를 두드려 주었다.
정의는 기다리는 자의 것이다. 하지만 행동하는 자가 만드는 것이기도 하지. 여러분이 행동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특히 수호, 내가 용기를 냈기에 모든 게 가능했다.
진짜 승리는 복수가 아니라 정의였다. 그리고 그 정의는 용기 있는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었다. 몇 달 후 이 부대는 모범 부대로 선정되었다. 김중령의 리더십과 병사들의 단합이 인정받은 것이다.
이제 진짜 새로운 시작이다.
사막의 별들이 하나둘 반짝이기 시작했다. 내일은 더 나은 하루가 될 것이다. 병사들은 편안한 잠자리에서 평화롭게 잠들었다. 더 이상 두려움도 분노도 없었다. 정의가 승리한 사막에는 진정한 평화가 찾아왔다.